이해했어. 이거 지금 프레임 설정을 한 거지. 육십 프레임이 되는 건지는 내가 모르겠어. 지금 이거 지금 프레임 향상을 했거든요. 육십 프레임이 됐는지는 나도 모르겠어. 분해도 되네요. 잠깐만, 분해가 된대. 분해 한번 해볼게요. 분해해서 재료가 되나 보다. 아, 재료가 됐네. 분해해가지고. 이게 지금 프레임 향상 모드야.
Retrack the walkways. Evac the subjects to Site three.
Tarleton's here?
Critical failure. Entry vulnerable. All non-essential personnel vacate the facility immediately.
They're keeping something on the top floor. Meet me there? It might be the archive.
야, 여기 길이 숨겨진 길이 있었네. 여기 숨겨진 데 있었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이런 걸 잘 찾아야 된다. 여기 숨겨진 길이 있어. 이렇게 뭐 먹고 이럴 수 있는. 일단 뭐든지 부셔봐야 돼. 온 김에 한번 해보자. 다 부셔봐야지. 딴 데도 있나 봐야지. 여기도 있을 것 같아 왠지. 여긴 아닌가? 여긴 없나 보다. 돌진! 와, 이 새끼 봐. 우와! 완전 신난다, 신나. 콤보. 이 콤보는 배트맨식 콤보. 오케이. 원거리 공격도 됩니다. 보이죠 지금?
Security containment zone.
이렇게 해서 원거리 공격도 돼.
Security begin containment.
총 쏘듯이. 근데 내가 개인적으로 해보니까 헐크도 재밌고 토르도 재밌어. 근데 지금 그 뭐야 타격하는 거 있잖아요. 지금 헐크도 물론 재밌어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 모션이 멋있었던 건 캡틴 아메리카. 캡틴 아메리카하고 토르 괜찮더라.
캡틴 아메리카 콤보 진짜 좋아. 뭔가 영화 그 뭐야 윈터 솔저 있지. 윈터 솔저에서 나오던 그런 그런 공격 패턴이 보여요. 그래서 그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 캡틴 아메리카 근데 아 초반에 그거 한번 써보고 더 이상 안 돼. 그게 아쉬워. 청천벽력. 와. 오, 예. I'm Batman. Where is Captain America?
Why don't you let me have that?
어, 목소리, 목소리 깡패.
I don't think so.
그걸 너한테 주게.
Disappointing.
실망스럽구나. 죽어줘야겠어. 우리 쇼미더머니 헐크
You're not looking well.
보여줘.
Oh, you find the girl.
스매시!
Stay out of my way.
덤벼라. 힙합 힙합 헐크를 보여주마.
There's something wrong with you. Something
덤벼! 힙합 헐! 힙합 헐!
gets better inside of you, isn't it?
나는 힙합 헐크! 덤벼! 덤벼봐! Lock on 됐지? 자. 아, 회피 다시 한번. 회피. 아, 회피, 회피, 회피!
There he is.
우! 힙합 헐!
Present for you.
Abomination! 점프! 스매시! 오시기 아픈데? 오! 정면 돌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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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오유! 피 먹어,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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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피 좀 먹고. 이걸 부셔야 되나? 일단 이거 부셔야 되는 것 같아. 일로 유인하던지.
Now stuck somewhere in between.
Am I just crazy?
이게 약점인가 본데. 지금이야.
Maybe you're not an ape after all.
감히 쇼미더머니 헐크를 때려.
Kind word for a grotesque thing like you.
쇼미더머니 가나다라 마바사 아사카타파타하. 오, 오, 와,
I found the archive schematics. I think I can find my way to you.
화났어.
Can't wait for her to join us. Can you feel it? Power here.
나도 씨 파워가 있다고.
I evolved.
아씨, 못 피했네. 잠깐만, 회피 좀 하자, 회피 좀. 아, 걸렸다, 걸렸어. 걸렸어. 청천병을. 아, 뭐야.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안 부셔지는 건가? 아, 이거 부셔야 되는구나. 어, 이거 안 부셔져? 우후, 우후. 청천벽력! 청천벽력. Shut up, shut up. 어, 헐크 되게 멋있다. 헐크 되게 멋. 구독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면 더 좋은 영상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